난 내 방식대로 너희들을 몰래 지켜보고 있어. 혼란스럽고 난잡한 규율 규칙이 사라진 이 세상엔 희망이란 게 존재는 할까? 욕망의 덫에 걸려서 고통 속에 울부짖는 사악한 욕망의 끝을 걷게 될 거야. 남을 괴롭히며 너흰 좋았니? 난 힘들었는데. 추악한 입으로 뱉은 말들을 난 기억할게. 욕망의 덫에 걸린 너희들을 바라보며 하얀 눈이 온 세상을 덮어버렸다. 거짓, 탐욕, 이기심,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차가운 하얀 눈이 온 세상을 덮어버렸다. 내가 겪은 고통을 아무런 흔적도 없이 왜 전부 지우고 덮어버린 거야. 비웃음소리가 눈 덮인 들녘에 울려 퍼지고 눈 위를 걷는 내 뒤를 쫓아 걷는구나. 너희가 저지른 만행이 눈 위의 발자국으로 남게 된다는 걸 잊지 말거라.
난 언제쯤 손끝에 닿으면 사르륵 녹아버리는 하얀 눈을 느낄 수 있을까? 내 온기는 차가워서 내 손이 눈에 닿으면 얼음을 만지는 느낌밖에 없어. 이 아름다운 눈을 바라보는 내 눈은 행복하지 않아. 내 눈물이 눈 위에 떨어져 자국을 남기고 내 발걸음이 눈 위를 걸으며 발자취를 남기지. 금방이라도 주저앉아 통곡하며 울고 싶지만 내 자신이 불쌍하고 가여워서 아련한 눈으로 온 세상에 뿌려진 하얀 눈을 담아본다. 내 눈 위에 담긴 눈꽃송이는 나에게 준 선물이니까. 감옥 같은 이 창살이 내가 바라본 세상이다. 감시하듯 우리 앞을 서성거리는 발소리가 아무것도 못하게 몸을 움츠리게 하는구나. 하늘과 가장 가까운 지붕 위에서 눈의 여왕님을 불러봅니다.
눈 위를 스치고 온 바람이 떨리는 내 몸에 닿을 때 난 느꼈어요. 눈의 여왕님이 내 옆에 있다는 걸요. 제발 제 얘기를 들어주세요. 눈이 내리면 내가 네 옆을 다녀갔음을 기억해. 눈의 여왕, 나의 소중한 내 친구, 해컹아.